아, 오, 비에고.
어, 예.
이것도 역시 일리가 있는 게 들이박는 팀 상대로도 무조건 누가 그럼 죽을 가능성이 높으니까 와 뛰어오다가 <laughs> 옷이 보통 많이 풀리거든요. 예.
유독 바이옷을 많이 갈아입곤 하는데.
그러니까요. 예.
네. 아, 보통 그 어, 어, 저, 실제 전투에서도 이게 들어오는 좀, <laughs> 좀 위험이.
달리다가 쓰러지잖아요, 보통.
아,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준비를 하고서 경기 임합니다. 경기 스타트 보겠습니다.
어, 근데 상대가 더 많아요.
어 이게 예 이게 몸이 좀 예 고고고 막 하고 있고 예.
서로 근접했습니다.
<laughs> 아니 본인은 빠지는데 그거고요?
예. 그렇죠. 저 아지르 소리였습니다. 예.
소위 몸리씨를 통해서 이렇게 줄타기 잘하고 그러면 진짜 르블랑, 아 상대편 입장에서 진짜 죽이고 싶습니다.
그렇죠. 뭐 사실 코르키랑 트리스타나의 그늘에 가려져서 그렇지 르블랑 지금 메타에서 굉장히 좋은 카드기도 해요.
네.
동선도 바이가 마침 위로 올라오는 동선이라 이런 강한 라인전과 시너지 낼 여지가 있고요.
웨이브 잔뜩.
오!
와, 이렇게 돌아가서 로저!
와! 와! 클로저!
아니,
역시 대왕 로저!
아니 가스퍼브를 본인이 스스로 상대방 쏘는데?
아니 딜교환이 심상치 않았었고 아지르가 포션이 진작 다 빠졌었거든요.
그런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예. 디플러스 기아도 르블랑 크는 거 가만 두고 보면 안 됩니다.
여기도
켈리를 좀 어,
어, 아 이거 노틸
어...
빡!
노틸이
연약한
예, 불
연해요.
연약한 노틸.
연해요.
빠졌고요.
연해요.
아, 켈리 잡았어요.
와! 비엔케이 피오엑스 지금 뭔가 심상치 않은데요?
예, 맞습니다.
핑도 엄청 찍히고 있고 여기가 예.
예, 밧줄.
오, 예. 순간적으로 노려서 바이 점멸
네, 빠졌는데 더
오,
없어요.
들어갑니까?
그래 앞을 막았어요.
앞을 막고 근데 오히려 역으로 들어갔어요.
예, 물론 옷은 뺏깁니다.
아, 옷가라입.
예.
아, 이런.
이게 서로 설계하고 있다고 전 봤었거든요, 약간. 서로 어...
예, 저는 뭐 현재는 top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만, 예,
예, 그 상태는 아직 없으니까 순간이동.
그러니까 용을 하려면 지금 그 상태 내려오면서 해야 돼요.
그렇 그러면 이거 비엔케이 피오엑스도 용을 주더라도 한타는 열 수 있습니다.
어 내려가는데요. 아, 그리고 벌써 치고 있고요. 예,
네, 실제로 디테일 자리, 디테일 자리.
예.
싸우자.
어,
스카너 디테일.
집 갑니다.
어, 쪼이며.
한번 넘어갔고요.
자, 들이박자!
에이밍, 타겟팅.
야, 클리어 넘어가서
네, 에이밍, 에이밍 쪽.
그리고 아지르.
그리고 연다!
땡겨. 아, 쇼메가.
어!
아!
아, 비엔케이 피오엑스 역시 그냥 박치기 하나는 예.
네, 그냥 제대로 막아버렸습니다. 지금 두 명이 우물에 가 있는 상태죠.
용은 명분이에요.
예.
정수리 뒤통수를 제대로 박았어요.
예.
와, 한번 땡겼고 엑스큐트 너, 너라도 죽어,
어, 어, 예.
어,
너라도 죽어.
물론
어,
아, 아, 잡았습니다.
예. 연이은 박치기는 머리에 무리가 갈 수 있고 <laughs> 버프 먹는 거 경호해주다가 죽은 느낌.
<laughs>
예.
아, 그 대신 죽은 건가요?
어, 예, 노틸 끌고 왔어요?
어? 예.
어휴.
근데 뒤쪽에 루시드 텔 크산테도 와요.
사 대 이, 오 대 이,
나와요?
예, 이러면 그러면 완벽한 이득을 땡기야.
오 대 이 다이브.
와, 이거 디플러스 기아식 하나처럼 움직이기가 시작된 느낌인데, 근데 문제는
어?
네, 잃는 게 좀 많죠.
이게
너무 모, 몰린 거 아닙니까?
네, 이거는 좀 긍정적인 의미라기보다는
네, 너무 몰빵했는데요?
네, 비효율의 거의 끝판왕처럼 돼버렸거든요.
네, 효율이 제대로 안 나옵니다.
오, 또 드리블!
오, 아 그리고 어,
해나가 지직지직
그래서
아직 터졌어요.
해나가 킬!
왜?
아, 예, 아니 이러면
비엔케이.
아니 그러니까 비엔케이 피오엑스는
그니까요.
난이도도 낮을 수밖에 없고요. 자, 루시드 있는 것은 뭐 아, 봤습니다. 클로저.
뭐 그럼에도 디플러스 기아가
어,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오,
와!
어, 어, 추격 추격 추격.
너무 너무 그냥 빠져나갈 수 있는데 빠져나가기만 하면 점멸도 있어요.
나 르블랑이야.
예, 궁극기. 아,
나,
아,
어,
나 르블랑이야. 나 점멸도 있어.
그럼 자연스럽게
그 점멸도 안 쓰고 뭐 빠져.
네.
뭐?
미드 비었어요.
네.
그래서 클로저의 슈퍼 드리블.
와,
막히고요. 그럼 뭔가 판단을 과감하게 뭔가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또 한 놈처럼.
여기서 이니시를 걸거나 뭐 바론을 찍거나.
아, 켈린, 켈린.
어 근데 스카너 뒤로 상륙?
예,
어, 또 또
스카너가
엑스.
또 뒤를 봐요.
스카너가 멀리 상륙했어요.
네,
뒤통수
엄청 멀리.
해나 계속 때리고 있고요.
스타트 좀 맞았고,
엄청 멀리서 와요. 어 근데 이건가?
또 아니면
어, 어
어, 그 사이에
드리면
잠깐만요.
바위를 한번 때렸어요.
어 스카너가 이제 와요.
네, 많이 때려놨어요 벌써.
이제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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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많이 때려놨어요.
스카너 쪼여진다.
간다. 겨우 네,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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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쪼여진다.
노틸.
쪼여진다.
도망가라.
예.
벌써 한 명 잡았죠, 킹겟.
그러니까 뭔가 차라리 스카너가 뒤에 있을 때 앞에 뚫을 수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그것도 안 돼버려가지고.
예. 초각들 초토화 데미지 많이 줬고요.
이러면 바론 컨트롤 시작합니다.
예.
그렇죠. 아, 그나마 루시드가 뭐 궁전멸이 있긴 한데, 예, 일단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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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로저가 계속 날뛰고 있어요.
체력이 지금 저체력으로. 아, 어... 아니, 예, 한 명 죽고 남은 선수들은 체력 상태가 안 좋습니다.
예. 르블랑이 계속 왔다 갔다 거릴 겁니다. 이거 이니시 또 다시 걸 수도 있어요.
이거 루시드
예.
스카너가 스카너가 땡길 수도 있고,
루시드 해줘?
우리 뭐, 몸포킹.
스카너가 땡길 수도 있어요. 이거 잘못하면 벽 넘어 땡겨집니다.
루시드 해줘?
자,
예, 어,
막혔어요. 막혔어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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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그리고 싸움.
아, 어,
제리가 그래 때려요. 제리 때려요.
에이밍이,
일단
제리가 좀
에이밍 깰 수 있나요?
살아있고 그래도 한번 피하고,
때리는데 제리가 때리는데
예.
예, 열심히 때리고 있고, 어, 그래도 어, 어,
네 화려 제리가
상대편 네 명인데, 자,
마무리까지, 어, 저,
어 이러면
킹겐도 킹겐 부활,
어, 이러면,
디플러스 기어?
킹겐 부활. 자, 조금 더 에이밍 지직. 아, 잠깐 있나요?
아, 예, 그래도 온 김에 바로는 안 끝났거든요.
조금, 조금만. 클로저를, 아, 여기까지. 바로, 예, 우리가 먹는다.
예.
물론 정글은 없습니다.
상대도 없습니다.
네, 일단 스카너가 다시 확인하러 갈 것으로 보이고 르블랑이 집 갔다가 순간이동 탈 텐데,
예.
이거 상황 더 봐야겠는데요.
어, 예.
이거 초토화로 캐도 있고요.
초강력 초토화, 초강력 초토화
예,
예,
있습니다.
르블랑이 뒤로 오겠죠?
예.
예.
잘하면
앞에서,
어?
스틸각이 살짝. 어 근데 그 사이에 스카너 스카너 터트렸고
어, 그래도 프리어가, 어, 원 플러스 원.
그리고
그리고 똑바로 막아주고요.
조토 와, 로켓!
어림없다.
그리고 르블랑은 노틸한테 마크 당했어요.
블러들의 궁극기는 썼고요. 일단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비엔케이
자, 뭔가 꽝,
어,
또 싸워요.
오, 꽝 어, 클리어 궁
어 그래도 어 근데 다시 또 빠지.
궁극기 썼어요.
빠졌어요?
그렇죠.
꿰뚫기 썼습니다.
아, 그리고 르블랑 poking하기에는 위치가 좀 애매하고요.
물론 예, 어, 어 다시 어, 예, 예.
자, 한번 강행 돌파 단줄.
어 그리고
그리고 그 상태가 뒤쪽에
어, 깊숙이 긴게 중한데 밀어내기.
근데 다시 약간 난전이거든요.
네, 좀
예.
일단 진영이 좀 갈려 있어서
때리면서 그러면서 나를 poking.
킹게 쪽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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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 탱커가 많으면 와,
어, 그 상태, 그 상태, 그 상태 터져요.
와, 킹게 위협.
신난다. 그리고 추격.
한명 잡았다 신난다.
추격해요.
그런데 정말
추격해요.
예, 어, 그리고
죽어요.
그리고 더 빨리 더 쳤어.
쇼메이커 또 자리 고정, 쇼메이커 자리 고정, 쇼메이커 자리 고정.
이러면 좀의 위험.
어, 그래도 해.
근데 게리가 딜을 하거든요.
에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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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타임.
에이밍이 다, 다 에이밍이 때리면, 에이밍이 때리면, 아, 더블 킬까지 먹었습니다만 각각 자, 세 명 아웃시켰습니다.
예, 결과는 밀어냈어요.
선수가 막, 예, 디플러스 기아가 많아요.
디플러스 기아가 상대를 오지게 때리고. <laughs>
어, 그리고 라이벤 바로
그리고 바로 디플러스 기아가
어?
어, 어, 다 먹었어요.
거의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요.
어?
거의, 아, 먹었고요.
먹고 나가면 어, 이러면
이거를 붙잡아두기가 지금 어렵죠?
한 명도 못 잡아요.
그냥 용이라도 가는 게 최선 같아요 지금은.
예.
그러면 그게 싫으면 디플러스 기아도 그냥 먼저 쳐버리나요?
그렇죠. 바로 쳐야죠.
예.
그러니까 시간 끌리면 손해만 누적돼요.
예, 자꾸 막 그러면 비엔케이 피어엑스도 일단 스테이시도 스테이시도 노리면서
때려놓긴 했거든요. 바이 정신집중. 예, 들어왔고요.
어, 아이 들어갔어요.
랩터.
어, 어,
몸을 밀어 넣었어요.
랩터, 랩터.
스틸한다, 스틸한다,
어, 제, 제가 먹었고 그리고 싸움.
아, 바람 빼졌어요. 싸움요.
그다.
아,
이러고 신난다, 이러면 신난다.
네, 제리가 딜을 할 수 있나요?
예, 서로 서로 딜러들,
예, 에이밍도 나름 받아주고 있습니다만.
제리,
서로 딜러들
에, 에이밍,
제리 아슬아슬해요.
신난다가 신난다.
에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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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에이밍.
테나, 테나.
신난다. 그래도
어, 이거 좋아.
이러고 누구예요?
오, 오, 오.
어, 달려 들어가서
아, 클리어. 클리어 죽고.
이러면
그러면
네.
디플러스 기어?
자,
시대가 제일 세요 지금. 어, 시대가 옷을 먹어서 어,
어, 루시는 위치 바꿔, 위치
어,
와, 와,
바꿨다. 루시드 에이스.
그리고 본진.
두 명 남았어요.
비었다.
두 명.
그냥 비었다. 이거 빨리 와봐.
그 두 명이면 되나요?
비에고 빨리 와봐.
예, 이거 어 대포.
일단 밀 거 밀자 최대한.
그리고 다음 용은 장로입니다.
어, 이러면 와드를 못 채운 건 디플러스 기아거든요.
집에 안 갔다 왔어요.
네.
르블랑은 르블랑 위에 숨어 있어요.
몇 명.
그래서 그냥 달려요.
오,
르블랑 숨어 있어요.
네, 이제 집 가면 늦었다.
예. 어, 어 근데 르블랑이 아 근데 막상
어, 반피.
어, 네, 네, 네.
어, 동네 꽂았다 잡으러 가자.
추격.
땡겨.
아! 비다!
르블랑 죽어가 비상이 아주 길었습니다.
르블랑이 추락했습니다.
네, 오십 초 아웃.
클로저가 떨어졌어요.
네, poking 해야 되거든요. 클로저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그냥 주고
아, 포기, 포기.
이걸 위해 노티를 골랐다.
바로 포기. 아, 예.
최대 강점. 확실하게 물때 물 수 있다.
그렇죠.
했고요.
아, 이거 싸움을 어떻게 열죠? 이렇게 되면 이런 대치
예.
그러니까 서로 여는 쪽이 좀 부담일 수 있죠.
상황에서
그렇죠. 이럴 땐 자리 잡은 쪽이 유리해요.
예, 이게 바로 내가 터져버리는 순간 한타가 끝나니까.
어, 예.
예, 그 웬만하면 약간 low risk로.
어, poking, poking.
오!
들어가서
오!
오, 오, 그렇죠.
이거는 이런 다 쳤어요.
이런 플레이 좋아요, 일단.
루시드 필요한 거 다 쳤어요.
정글 체력 뺐어요.
아, 이게 궁전멸도 다 뺐어요.
예. 그러면 장로 싸움이
르블랑 점멸도 빠지긴 했지만 어, 비에고가 지금 힘이 뚝 떨어진 상태라서.
근데 이거 르블랑 혼자 돌다가 다시 한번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 르블랑도 점멸이 빠지긴 했으니까.
어, 네.
아, 근데 이게 루시드가 궁점멸 다 없는 거는 이게 진입 갖고기는 좀 부담은 됩니다.
그러면 장로 쪽으로 한번.
비에고도. 오, 예, 예.
아, 클로저 노려봅니다. 쉽진 않고 장로는 아직까지 반피는 남았습니다.
그러면 비엔케이피오엑스가 결단 내리나요?
장로 체력 팔천.
그렇죠. 결단을 내리나요?
싸움각.
어!
어!
안으로 경기!
어, 어, 근데 근데 데미지가
그리고 백라인, 백라인.
그리고
데미지 에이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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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밍.
밀고 들어가면서 에이밍 떨어졌어요.
자, 그러면 루시드 끝났고 끝까지 끝까지 하나 더 하나 더 아직 안 끝났다.
그러면 헤라, 헤라진. 어, 들어가는데? 어, 장로, 장로.
장로 여기서 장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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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에고
루시드, 루시드가 괴물입니다. 대, 대왕시다.
아, 브레스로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브레스.
그리고 쇼메이커가 있거든요.
네.
디피에스가 계속 나옵니다.
그렇습니다.
플러스 기어.
이거 만, 만딜럽 지금 만딜이었나요?
아니,
에이밍은 미끼였다.
와, 그렇군요.
아, 미끼치고는 너무나도 큰 대어였지만 상황 뭔가 전황이 예측이 잘 안 되네요.
네. 어, 달군 원딜 한 명은 진짜 엄청난 미끼가 됩니다.
<laughs> 아, 이게
새 대미끼, 세상에서 가장 큰 미끼입니다. 그냥 이거 끝내죠.
어, 못 막죠.
와, D 플러스 기아! 그 어려운 상황에서 어, 이 경기를 승리로 장식하겠죠. 넥서스 깨면서 치즈.
치즈.
야, 시야 뚫을게. 어.
르블랑 뚫쳐 르블랑 뚫쳐. 르블랑 뚫쳐 이거.
나 받을 수 있어.
야 이거 렐 돌 수 야 이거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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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네, 바로
야, 여기 안에 들어가자.
들어가 줄래? 나 풀고 왔거든.
나,
나 죽으면 안 돼.
야, 렐 조심, 렐 조심. 바이부터, 바이.
야 렐 위, 렐 위. 야 이거 렐 이거 가
야, 바이보다
야, 렐 보자, 바이.
야 얘네 버스하겠다.
야, 들어가. 야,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버스하겠다. 아 들어가 들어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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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암라 암라 암라. 야, 야 제리 봐줘야 돼. 제리 제리. 어. 야 나 지금 아 장로. 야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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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아, 준해 있어, 준해 있어. 봐줘, 봐줘, 봐줘.
야 르블랑 르블랑.
잡았어, 잡았어.
장로.
나 없다, 나 없다.
야 장로 천천히 장로. 야 장로 버스 장로 버스. 장로. 야 이거 지금 되냐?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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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야 암라 암라.
와, 나이스!
야 이거 잡아야 돼. 지금 잡아야 돼.
이거 잡아.
야, 해줘, 해줘.
생겼어요?
잡아줘, 잡아줘.
와, 나이스!
야, 맞다, 맞다, 맞다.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아, 이걸 이기네.
나이스.
아, 제리 터졌는데 이겼네.
야, 왜 안 들어가냐고. 들어가라고.